네, 반갑습니다. 게임올로지의 길완진이라고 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소개 시작하면 될까요?
어떤 게임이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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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희 이번에 새로 나온 배럴다이스의 신작이고요.
네. 배럴다이스. 네.
저희 게임올로지랑 그 팝콘이랑 같이 해가지고 이게 신작이
네.
아하.
나왔습니다. 원래는 폴터파스라고 해가지고 그 유명한 원작 게임이 있는데 저희가 그래픽이랑 예, 구성품을 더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네. 네. 어. 네. 음.
음.
이렇게 새롭게 출시를 했습니다. 자,
오, 뭐
오.
네.
쓰레기통 같은 게 있네요.
아, 네, 이게
오.
예.
맥주 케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아.
아. 아, 그렇구나.
이렇게. 네, 여기 이렇게, 이렇게 딱 누르면 이게 나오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맥주
음.
그쵸, 그쵸.
나라.
네. 아, 맞습니다.
네.
이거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네. 네.
예.
저희는 각자 여기 영에서 칠까지 있는 숫자 카드를 받게 될
응.
어, 네.
거고요.
오케이.
네. 어, 이게 저희가 맥주를 몇 잔을 주문할
어.
어.
거다라는 표시입니다.
네.
예.
그리고 돌아가면서 한 명씩 이제 술집 주인이 될 건데요.
음.
으흠.
아, 술집 주인.
네, 여기 이 맥주 주사위가 이 게임의 좀 묘미인데,
네.
응.
어.
맥주 주사위들을 여기 맥주 통에다 다 넣고 술집 주인이 막 흔듭니다.
네.
어.
흔들고 이렇게 내려놔요.
어.
어.
그리고 나서 하나 둘 셋 하고 공개를 합니다.
어.
어.
그럼 이렇게 서 있는 술통들이 있죠.
아.
네.
얘네들을 따로 빼놓습니다.
네.
네.
어.
자, 요 갈색 술통은 그 특수 술통이라서 하나를 곱하기 이를 해주거나 뒷면은 하나를 빼거나
네. 음. 네.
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얘를 곱하기 한 다음에 여섯 잔의 맥주가 되는 거예요.
음. 음. 네.
음, 음.
자, 이거를 보고 다른 분들은 손님이 돼서 손에서 내가 몇 잔까지 주문을 할 건지 한 장 또는 두 장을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네. 네. 음.
비공개로 내려놓는데요.
네.
근데 맥주가 여기서 더 추가가 될 수도 있어요.
음.
음.
예, 근데 일단 한번 설명이니까 한번 비공개로 내려놔 주시겠어요? 한 장에서 두 장까지.
짠.
네.
네.
자.
네, 한 장씩 내려놓으셨죠?
네.
응.
네. <coughs> 그러면은 저는 자, 여기서 술통을 더 굴리겠습니다.
네. 어.
어.
그래서 또 이렇게 해서 하면 이만큼이 또 섰어요.
오!
네.
네.
제가 이만큼 맥주를 또 만든 거예요.
네.
응.
자, 그러면은 저는 더 굴릴지 말지 계속 제가 결정을 할 수 있습니다.
음. 네.
네.
근데 더 굴린 다음에 세웠을 때, 아, 통을 열었을 때 모든 술통이 다 엎어져 있다면
음.
응.
술집 주인은 꽝이 되는 거예요. 네.
아.
아, 하나라도 세워져 있어야 되는군요.
그래서 네네. 그래서 저는 여기에서 차례를 멈추고요.
음.
네.
어, 이제 술을 제공을 해볼게요.
응.
네.
지금 여기는 얘 특수 술통은 각자 술 하나씩에 이게 그 할애를 해야 되는데요.
응.
네.
네.
그럼 얘는 육 곱하기 이, 열두 잔에 여섯 잔이면은 열여덟 잔.
네.
네.
열여덟 잔.
여기가 맥주가 생산된 게 이번에 열여덟 잔이다.
네.
어.
이렇게 표시를 해놔요. 그리고 손님들의 카드를 공개를 합니다.
하나, 둘, 셋.
네. 셋.
나 한 잔.
네.
여섯 장.
자, 그럼 합하면 일곱 잔이죠.
네.
응.
자, 그러면 손님들의 술이 주문한 게 일곱 잔이라고 표시를 해둡니다.
네.
응.
그럼 여기에서 제가 준비한 맥주가 충분하죠?
네.
충분하네요.
예, 그러면은 저는 일곱 잔을 손님들한테 나눠주고 나머지를 제 점수로 받습니다. 네.
어, 나머지는 내가 마신다.
아!
네.
네.
손님, 손님은 이제 내놓은 대로
아하!
네.
점수를 받으면 됩니다.
어.
아!
자, 이렇게 되면 한 라운드가 끝나고 술집 주인이 넘어가요.
네.
음.
근데 여기서 반대인 상황이 나올 수도 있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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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이, 술이 열 잔인데
음.
어.
주문이 열여섯 잔이에요.
어.
어, 그러게.
그러면은 손님들이 욕심을 많이 부렸잖아요.
어떻게 되죠? 어.
응.
그러면은 술집 주인이 화가 나서 나 너네들한테 술 안 주고 나 혼자 다 마실 거야
네. 안 줘. 네.
어허!
하고 술집 주인이 십 점을 받고 여기 열 잔이 있으니까.
네.
술집 주인이 좀 웃기네.
네. 자, 그리고 손님 중에 가장 욕심을 부린 사람은 이거 낸 만큼 마이너스 점수를 받습니다.
<coughs> 네. 음.
아, 어, 너무 재밌어.
어.
그리고 욕심을 가장 덜 부린 사람은
네.
어.
욕심 부린 사람만큼의 점수를 받습니다. 네.
아.
아, 오,
네. 자, 지금
어허.
재밌다.
이렇게 두 가지 상황이 나왔죠.
네.
네.
네, 마지막으로 아까 전에 술집 주인이 또 술을 많이 제공하려고
네.
어,
계속 굴리다가 다 엎어졌어요.
터졌어. 네.
어,
그러면은 이 맥주가 다 사라지고요.
예.
네.
술집 주인은 빵점이고요.
어.
빵점.
손님들은 이 엎어놨던 카드만큼 <coughs> 점수를 받습니다. 네,
아,
아.
이렇게 세 가지 상황이 있어요. 그래서 누적으로 누군가 칠십오 점이
어,
음.
됐을 때,
어,
네.
에, 그, 어, 그때 점수가 가장 높은 사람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네,
음.
아,
이거는 게임은 육 인까지 가능해서 이거 플레이어별로
네.
음, 음.
범위가 더 있고요. 네,
어.
아, 게임 너무 귀엽고 재밌네.
맞습니다. 오, 너무 이, 이쁘다, 이거.
네, 맞아요.
어,
원래는 박스가 더, 원작이 더 커요.
네. 커요.
어,
근데 저희 게임올로지가 박스가 작잖아요.
네. 네.
그쵸.
그래서 그거에 맞는 컵을 만들려고 사장님이 엄청 고생하셨어요.
어.
아, 고민 많이
아.
원래는 컵도 되게 커요.
하셨겠다.
여기 안에 안 들어가가지고.
응, 음.
오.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신작이 나왔습니다.
네.
네.
예. 아, 이거 되게 간단하니.
와, 이거 그림, 그림도 이쁘네요.
네, 그림은 이번에 두 명이 같이, 저와 다른 작가가 같이 그렸어요.
어.
응. 아, 진짜 술 마시면서 하기 좋겠죠,
네.
네, 맞아요.
그쵸.
여러분.
맞아요.
자, 두 번째 게임은,
네. 네. 두 번째 게임은 한번 소개가 되긴
아,
네.
했었는데, 네. 캐시어
캐시어 캐치.
네.
캐치고요. 네.
아, 이거 아주 재밌는 게임이죠.
네, 네, 맞아요. 저희 게임올로지랑 놀이 속 세상에서 같이 만들었습니다.
네.
자, 이거는 각자 개인판을 하나씩 받고 돈은 삼십 유로씩 받고 시작을
네.
네.
합니다.
네.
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참조표예요.
삼십 유로. 어, 네.
물고기가 얼마에 판매되는지 이렇게 볼 수 있는 참조표고요.
네.
어, 종을 이제 순발력 게임이기 때문에 종을 모두의 손이 닿는 곳에 잘 놓고, 어, 여기 저희는 이제 수산시장에서 경, 물고기 경매를 통해서 돈을 가장 많이 버는 사람이 승리합니다.
네. 음. 네. 네. 아, 경매. 네.
물고기의 종류는 뭐 이런 식으로 있고요.
네.
여기마다 막 이름들이 이렇게 써 있어요. 뭐 랍스타, 가자미 이렇게
네.
음.
써 있고요. 문어는 회색인데 조커입니다.
음.
어.
네. 그리고 특수 카드가 이렇게 고양이랑 통조림이랑 있어요.
음.
어, 그래서 선플레이어를 한 명 정해서 그 사람이 경매인이 됩니다.
네. 어, 경매인이.
처음에. 그리고 경매인은 카드를 한 장씩 펼치면서 외칠 거예요.
네.
뭐 수상수상처럼 하면 되겠죠.
아, 그치, 그치.
아, 네.
저번에 한곰님이 엄청 잘하셨던데요.
자, 올라, 올라. 아.
아, 네.
자, 가자미 한 마리, 가자미 두 마리, 랍스터 한 마리.
네. 네.
자, 이렇게
네.
아, 예?
내려놓다가 누군가 어, 나 이거 사고 싶어 하면 종을
아.
어.
빨리 치시면 됩니다.
이게 무조건 가격이 정해져 있었잖아요.
네, 몇 장이든 십 원을 내고 사오고요.
음.
어.
경매를 주최했던 사람은, 경매인은 펼쳐진 카드 장수만큼 돈을 받습니다. 그럼
어.
아.
저는 사 원을 받겠죠?
네.
십 원을 내시고 저는 사
저 이거를 이런 식으로.
음.
원을 받고 이렇게 받게 됩니다.
네.
어, 그리고 이제 카드를 놓을 때는
네.
네.
종류별로 놓으셔야 돼요.
네.
어, 종류별로.
네, 네, 그렇죠.
저는 여기, 얘를 여기다 놓을래요.
그렇죠.
어.
보면은 이제 종류가 여러 종류가 있었잖아요.
네. 네.
음.
나중에 이 세 종류를 깔아놨는데 다른 종류가 더 사왔다.
네.
그럼 다른 종류들은 버려져야 됩니다.
어,
여기 쓰레기통에.
어.
네, 네, 그렇습니다.
쓰레기통에.
그리고 보면은 여기 뭐 상, 일반 상자 두 개가 있고 아이스박스가 있는데, 경매인이 되면 자기 차례 시작할 때 물고기들을 한 번에 팔 수 있어요.
네. 어.
네, 이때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음.
근데 여기 표는 잘 안 보이겠지만 한 번에 여러, 네, 네네네.
잘 보이게 해드리죠. 네.
한 번에 여러 마리를 팔수록 가치가 더 올라갑니다.
네.
음.
어.
그러니까 한 마리를 팔 때는 일 유로를 받는데 아홉 마리를 팔면 이십오 유로를 받아요.
네. 어.
네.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얘네가, 예, 얘는 세 마리인 거예요.
세 마리.
네.
음.
네. 그러니까 지금 세 마리니까 삼 유로를 받겠죠, 팔면.
어.
네.
그러니까 십 원에서 사와서 뭐 얼마 못 벌면 좀 아까우니까 좀
그렇네. 아, 아.
네.
모았다가 파는 게 좋겠죠.
네.
음.
근데 만약에 이번에 오키님이 판매를 하시기로 하셨어요.
음.
네, 판매를 하기로 했다고 치면은 어, 얘를 판매했다고 칠게요.
네.
원래 안 그러겠지만 일 유로에 판매를 했어요.
네. 음, 아, 네네. 네.
네.
그럼 나머지 플레이어들 중에, 자, 지금 참치를 오키님이 판매하셨죠?
네.
네.
나머지 플레이어들이 참치가 있다면 이 해산물은 상에서 버려져야 됩니다.
음. 아.
버려지면 쓰레기통으로 가야 돼요.
유후.
네, 이렇게 쓰레기통으로 가야 되고요.
음.
그래서 일부러 견제를 위해 팔 수도 있겠죠.
음.
음.
그래서 게임 끝났을 때 쓰레기통에 있는 마리, 마리마다 마이너스 일 유로입니다.
어. <coughs> 음.
네, 그렇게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차례가 돌아오면서 돈을 많이 벌면 되는데, 특수 카드들이 있어요.
네. 음.
여기 보면은, 자, 얘네들도 이제 경매에 나오게 되거든요.
네. 어.
귀여워.
경매에 나왔을 때 이 도둑고양이는 남의 해산물을 훔쳐갑니다.
훔쳐와요.
예, 훔쳐가서 자기 거에 놓을 수 있어요.
음.
어.
그리고 요 통조림은
네.
음.
쓰레기통에 있는 거를 두 개까지 없앨 수 있습니다.
없애줘요.
음.
예, 좀 상, 신선하지 않은 애들 통조림 만드는 거죠.
음.
네.
예, 그런, 그리고 요 문어 같은 경우는 하나의 종류의,
네.
그냥 쪼커로 갖다 붙일 수 있다.
예, 조커로 붙여서 같은 해산물로 칠 수 있습니다.
음.
음.
예, 이렇게 해서 이제 경매를 하다 보면 카드가 점점 떨어져 갈 텐데요.
음.
네.
음.
밑에서 한 열다섯 번째쯤에 end phase라는 카드가 있어요.
음. 어.
이러면 이제 그 경매 시장이 문을 닫을 시간이 얼마 안 남았다는 거예요.
음.
음.
예, 이 상태에서 계속 경매를 하다가 마지막에 문을 닫는 market close 카드가 나오면
네.
네.
게임이 즉시 끝나고 남은 해산물들은 여기 보면 반값에, 반값에
반값에.
아, 네.
팔아야 됩니다.
음.
그리고 여기 쓰레기통에 있는 마리마다 마이너스 일 유로씩 해서 돈이 가장 많은 사람이 승리하는 그런 게임입니다.
음. 어.
네, 이런 게임.
네.
아, 시간 딱 맞췄네요.
네. 딱 맞추셨네요.
<laughs> 네네, 감사합니다.
네.
근데 지금,
이거 아주 재밌습니다, 여러분.
어, 네.
네.
어.
네.
어.
회사, 회사 자랑이나 막 이런 거 할 수 있어요.
아, 아, 지금 뼛속까지 지금 회사 사람이 돼버린 겁니까?
아하!
아, 네네.
어.
아, 아티스트가 아니고요, 더 이상?
예, 예, 스며들었어요, 이게.
아, 이럴 수가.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